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빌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예루살렘을 파괴한 바벨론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유다에 남아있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공개적으로 처형하게 됩니다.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를 위시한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여러 사람들을 죽이게 되죠. 그러한 숙청 작업이 마치고 바벨론은 유다 백성들을 구별하여 포로로 끌고 가게 됩니다. 총 3번에 걸쳐서 포로 이송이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그룹은 주전 597년에 3023명, 두 번째 그룹은 주전 586년에 832명, 세 번째 그룹은 주전 582년에 745명, 그래서 총 4600명이 바벨론의 포로로 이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열왕기하 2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주전 597년에 포로로 끌려간 숫자를 18,000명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본문이 언급하고 있는 3023명과 열왕기하에서 기록하고 있는 18,000명의 숫자가 다른데, 이것은 기록상의 오류가 아니라 아마도 이 3023명은 성인 남자의 숫자만을 가리키는 것이고 18,000명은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들까지 포함한 전체 숫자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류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쨌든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나라는 여러 가지 비참한 일을 겪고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이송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성경이 끝날 것 같았는데 예레미야의 마지막은 여호야긴의 이야기로 마치게 됩니다. 본문 31절을 보게 되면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37년이 되던 해에 주전 560년에 바벨론의 새로운 왕으로 즉위한 에월므로닥은 그에게 선처를 베풀게 됩니다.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고 그에게 먹는 양식 또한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지금 여호야긴이 석방되어 자유를 누리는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는 아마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유다 백성들에게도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전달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선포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오게 되지만 언젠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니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바벨론의 포로들은 이 여호야긴의 이야기를 듣게 됨으로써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성취될 수 있음을 믿을 수 있는 일종의 믿음의 거리를 주셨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나긴 시간 동안 우리는 예레미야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이 오늘의 본문을 근거로 예레미야 전체를 평가해 보자면 고통과 고난의 연속인 성도의 삶에도 소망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 기록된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하실 일을 하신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심판을 받는 것도, 열방이 심판을 받는 것도, 바벨론 또한 심판을 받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하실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젠 우리는 성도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땅의 어느 모양, 어느 상황이든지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품으며 하늘 소망을 품으며 하나님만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하늘 소망으로 승리해야 하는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하늘 소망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